요즘 유행하는 거죠? 막 페이스북 광고 엄청 때리는데 오늘 코스트코 갔다가 비슷한 걸 봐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. 영어로 샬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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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샬라. 가격이 이만 구천 원이었나? 뭐 이랬던 것 같아요. 음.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. 어떻게 하면 되지? 뭐야, 뜯는 게 더 어려워. 뜯는 게 더 어려워. 암튼 지금 엘이디 퍽 라이트 여섯 개 코스트코 made in Korea. 아, 코리아래. <laughs> Made in China. 근데 차이나고 뭐고, 아우 이거 뜯기가 겁나게 힘드네요. 손톱이 손톱이 반으로 꺾였어 여기. 와 씨. 와, 그 깨졌어 살짝. 와. 어, 너무 아팠어. 와 씨. 있어요. 아, 손 반으로 꺾이고. 와 씨. 어. 다 뜯었고, 이거는 리모컨인 것 같아요. 리모컨 하려면 이걸 빼야지 되겠죠? 음. 그리고 타이머 기능이랑 뭐 불 강도 뭐 이렇게 조절되는 것 같아요. 여기다가 한번 껴볼게요. 건전지는 하나당 총 세 개가 들어가나요? 여기 하나, 그리고 플러스 둘, 그리고 가운데. <gasps> 뭐, 와, 근데 되게 밝다. 오, 엄청 밝네. 엄청 밝아요. 오, 오, 보셨어요? 백 퍼센트 하면 불이 켜지, 엄청 강해지고, 팔십 퍼센트 해볼게요. 슬그머니 십 퍼센트 내려볼게요. 줄어들죠? 오, 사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, 백 퍼센트. 오, 자, 수동으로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. 오, 좋다. 아, 빨간 색깔 버튼을 누르면 그냥 바로 꺼지네요. 초록 색깔은 바로 켜지고. 오, 오, 괜찮네. 나머지도 한번 켜보겠습니다. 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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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 한 번에 짠, 깐. 어, 지금 안 꺼져. 짠, 짠. 오, 굿. 그럼 이거를 한번 제가 어디다 달아볼까요? 음, 달기 전에 설명서가 있는데, 어, 한국말 설명서도 있네요. 리모컨이 있는 엘이디 원형 조명. 샬라샬라샬라. 음, 타이머 기능은 이렇게 되어 있대요. 아, 명령을 확인할 때 조명이 한번 깜빡인대요. 조명이 꺼지면 타이머가 해제되고. 일 년 제한 보증기간가요? 음. 원래 살 때 좀 생각은 그 붙박이장 안쪽에다가 이렇게 위쪽에 달까 생각했었는데, 음, 의외로 화장대 많이 다시고, 그리고 이거 뭐냐, 침대 위쪽에 많이 다시는 것 같아요. 한번 어디 달지 생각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우이, 짠! 완전 어두운 상태고, 짜자잔, 와우. 십 퍼센트. 이, 자, 잘 때는 이 정도만 해놔도 될 것 같다. 사십 퍼센트, 팔십 퍼센트, 백 퍼센트. 잘 때는 한 이 정도. 그러다가 타이머 맞춰놓고 끄면 되겠습니다. 오, 강추. 강추!